하이파이 차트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대 최고점 4,400원 부근까지 올렸을 때 거래량보다 최근 저점 부근에서 압도적인 거래량들 계속해서 들어와 주면서 지금 세력들이 계속해서 들어와 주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게 찐 저점이라고 했을 때 앞으로 이런 식으로 ABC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보이고요. 다만 지금 바로 여기서 진입을 하기에는 아직까지도 비트코인이 꺾이면서 충분히 이전 저점 이탈하는 큰 하락이 한 번 더 나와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ABC가 이렇게 나와준다라는 거는 이 소파동 A파동이 최소 이전 매물대 부근까지는 올라와 주면서 이 이전 추세 라인, 이 추세 라인 부근까지는 명확하게 반등이 나와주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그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안전하게 한번 진입을 해볼 예정이기도 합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너네 돈 받는 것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까지 다 알려주려고 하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저희는요 카카오톡 1,500명 인원이 꽉 찬 방이 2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 방에는 200분 정도 들어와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방을 더 개설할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굳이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결국 이게 주식처럼 누군가가 많이 사주면 가격이 올라가고요, 누군가가 많이 팔면 가격이 내려가는 아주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있잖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 방 인원이 대략 3,000명 정도 계시는데 저희는 그 한 분 한 분 담당해 주시는 담당자가 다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시드를 어느 정도 미리 다 체크를 해놓기 때문에 우리가 특정 코인의 몇 퍼센트 비중만큼 매수 들어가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을 때 그 코인에 얼마만큼의 매수가 들어가면 그 코인 시가총액과 비교했을 때 아, 그래도 몇 퍼센트 상승은 나와주겠다라는 건 저희는 미리 알고 갈 수 있다라는 셈입니다. 자, 그럼 이미 이때부터 저희 방에 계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 순간 당연히 유리한 쪽은 정해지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 수급을 안다라고 해가지고 100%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대로 이런 기술적인 자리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코인 바닥에서 꽤 잘하시는 트레이더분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팀을 만들게 된 거고요. 저희 또한 더 확실한 수익을 위해서 저희는 이렇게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다 같이 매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게 된 거예요. 이런 거를 돈 받고 해주는 게 뭐예요? 바로 은행에 있는 펀드죠. 불특정 다수의 돈을 한 군데 몰아가지고 운용을 해준다는 차원에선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이 가상자산을 일임해가지고 운용을 해주는 거는 법적 제도하고 완벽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추후 2025년도에 법적인 안정화가 되게 되면은 저희가 실제로 가상자산 운용사를 설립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무료로 운영이 된다는 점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더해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19일 월요일 새벽 1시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플로우 추천드렸고, 보시게 되면 진입가는 600원, 그리고 익절가 720원, 손절가는 577원, 짧은 손절 라인이라서 손익비가 좋기 때문에 비중은 100% 비중으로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매수 근거 보시게 되면은 저점에 손절 짧게 잡고 첫 파동이 피보나치 되돌림 0.618에 진입하겠습니다. 매수 시에 손절가, 익절가 설정 바랍니다 라고 신호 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저점부터 상승한 이 파동이 하나의 파동이라고 봤을 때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피보나치 0.618, 피보나치 0.618 부근 딱 600원 부근에서 매수를 드린 거고요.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19일 새벽 1시 이때쯤에 문자를 남겨주신 거고, 저는 20일 오전 8시 이때 신호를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가 600원이었으니까 당연히 뭐 이날이든지 그 다음날이든지 매수는 됐을 거고요. 자, 그리고 4시간 봉으로 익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때 기준으로 추세를 만들면서 하나의 하락 파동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파동에 대해서 피보나치 되돌림 0.382, 0.382 부근인 720원대 매도를 걸어 놓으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솔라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20% 정도 다들 수익을 가져가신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플로우 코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300% 수익 이상까지 홀딩을 해볼 만한 자리에서 들어갈 예정이고, 다 같이 지금 대기 중이니까 지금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매수 매도 손절가까지 다 떠먹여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여기저기 유튜브 보시면서 무리하게 진입해가지고 손해만 보지 마시고요. 앞으로 들어갈 이런 타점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부담 없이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저희 소통방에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꼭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됐건 이제 내년에 있을 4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지금 코앞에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한동안 앞으로 상승장이 계속해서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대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다를 거예요. 아무래도 상승장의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라서 최소 100%에서 200% 수익까지는 홀딩을 해볼 예정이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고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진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의 자리는요, 급하게 조정을 주고요, 급등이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그 찰나에 매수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평소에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을 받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지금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은요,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 당연히 알트코인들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고점 4,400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의 최소 9배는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800% 이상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는 자리가 앞으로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보시면은 하이파이 시가총액이 400억 정도예요. 결국에는 얼마의 수급을 밀어넣었을 때 최소한의 상승폭은 이 시가총액이 낮으면 낮을수록 적은 수급만 몰려도 급등은 쉽게 쉽게 나와준다라는 거고요. 이 정도면 어느 정도의 느낌이냐면요, 밈코인인 시바이누 시가총액이 5조 원이에요. 그에 비하면은 100분의 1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후 불장에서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더라도 최소한 밈코인인 시바이누보다 100배는 더 수익적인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 추후 이전 고점을 뚫는다라고 했을 때 이전 고점부터 최근 저점까지 최소 피보나치 1.618배까지, 그러니까 6,800원 부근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사실 이렇게까지 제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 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이 하이파이라는 코인이 이전 고점 4,300원 뚫고 5,000, 6,000원, 심지어 10,000원까지도 결국에는 올라가야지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계실 거예요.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어차피 모두가 다 사이좋게 수익 볼 수는 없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 특히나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셨다라고 한다면 더더욱 앞으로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길 바랄 뿐이고요.
자, 그리고 잠깐 비트코인 차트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일봉상 가격 고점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일봉상 RSI 지표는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도 언제 꺾여서 내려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해서 아무거나 막 올라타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다 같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곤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냐라면서 1시간 단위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10명씩 하루 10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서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날까지는 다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지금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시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은 혼자서 스스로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에 있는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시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최소한 챙겨 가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지금 물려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떤 코인으로 내가 수익 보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저희 소통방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그 모든 과정에서 일체의 금전 요구 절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그냥 그때 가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수익까지 더 챙겨가 보셨으면 합니다.